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Q&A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와.
<laughs> 우리가 옛날에 한 3년 전에 했던 1탄에서 했던 그런 중복되는 질문들을 많이 생략을 했고, 이번에 새롭게 저희가 결혼을 하게 되면서 그거에 대한 답변들을 준비를 했고, 그 대신 저희 영상 아예 처음 보는 분도 계실 테니까 동거를 처음에 시작하게 된 계기만 간단하게 먼저 말씀을 드려볼까요?
네. 아, 동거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16년도에 찬이를 처음 만나고 저희는 장거리 연애를 했어요. 왕복 한 4시간인가?
그래도 그때는 괜찮았어. 2시간 정도는 할만했어.
2년 정도 장거리 연애를 하고 이제 제대할 시점이 되니까 다시 이직을 해야 되잖아요. 어차피 이제 취준을 할 때 뭐 아무데나 가도 상관없는 상황이어서 그 약간 자유로운 영혼이었어요, 그때. <laughs> 찬이도 마침 그때 자취하고 있었고 같이 한번 살아보자.
맞아.
어차피 나도 뭐 광주에서 취준을 하든 인천에 올라와서 취준을 하든 상관이 없으니까.
직접적인 계기는 그냥 좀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 거고, 막 계획을 짜고 시작을 한 건 아니고, 그래도 뭔가 이렇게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었으면은 동거까지는 하지는 않았겠죠?
예. 그 막,
예전 Q&A에서도 이제 결혼 생각이 있어서 동거를 결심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진짜 막 구체적인 플랜을 가지고 본격적으로 결혼을 전제로 동거를 했다 이거까지는 아니고, 최소한 이 사람이랑 쉽게 헤어질 것 같진 않다 해가지고 이렇게 동거를 하게 된 거죠.
예, 약간 그런 거죠.
그리고 나서 동거를 하다가 결혼을 결심한 순간이 언제냐, 이 질문을 제가 개인적으로 막 인스타 문구할 때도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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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받았는데, 질문 느낌들을 보면은 뭔가 환상 같은 걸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맞아.
무슨 느낌인지 알지? 막 특별한 어떤 한 찰나의 순간에 막 하늘에서 계시가 내려오듯이, 나 이 사람이랑 그치.
갑자기 막 파스타를 같이 먹고 있는데 갑자기 막 그런, 음.
내 입에 붙은 걸 떼어준 모습을 보면서 이 사람이다, 이런 순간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 솔직히 그렇지 않고, <laughs> 저도 옛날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약간 진지를 빨자면 그런 거 하나로 결혼을 결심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나는.
아, 그렇지 않죠. 전혀. 맞아, 맞아.
<laughs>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주 많은 것들을 고려하고 고민하고 또 오래 만나면서 지켜봐온 결과들을 막 종합해가지고 그런 생각들이 서서히 들지.
신중해야지.
어느 순간에 갑자기 난 얘랑 결혼해야지 이게 아니라 서서히 드는 것 같아.
네, 그죠. 저는 결심하게 된 이유가 찬이가 좀 강해요, 애가. 생활력이 강하다? 그러니까 이거를 뭐 말로 설명하기 힘든데 같이 살다 보면 그게 좀 많이 느껴져요. 제가 이제 가지지 못한 그런 부분이나 찬이한테 있는 면이 좀 많아가지고 확신이 쌓이면서 결혼을 결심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 질문을 받고 각자 썼잖아, 답변을.
음.
근데 저희 둘이 답변 쓴 걸 보니까 거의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좀 놀랐거든. 어릴 때 환경이나 이런 게 너무 비슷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제일 잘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하고, 진짜 어떻게 이렇게 비슷하지 싶을 정도로
맞아. 저희는 진짜 많이 비슷해가지고 그런 게 되게 컸어요.
가족관이나 뭔가 미래에 대한 그런 결혼관도 엄청 비슷해서 이런 게 제일 잘 맞았던 것 같고, 나는 또 하나 엄청 중요한 게 웃음 코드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음, 맞아.
아, 근데 이것도 웃긴 게 찬이는 제가 처음에 웃긴 얘기를 하면 안 웃었어요.
아, 그치.
연애 초기에는 진짜 막, 와, 개노잼.
그러니까 어떤 포인트냐면은 처음부터 웃음 코드가 잘 맞는 것도 중요하긴 중요한데 이제 오래 사귀면서 이 사람이 어떤 거에 웃고 뭘 좋아하는지 알게 되잖아. 그럼 그 행동을 일부러 하는 거야. 약간 그런 게 있잖아.
아, 맞아. 그럴 수도 있겠네.
웃게 해주려고. 그런 게 다 약간 애정에서 나오는 거기도 하고 같이 있을 때 하루 종일 같이 붙어 있어도 하나도 지루하지가 않고 오히려 막 밤에 잠자기 싫어가지고 아 점점 더 이렇게 결혼을 완전히 확신할 수 있었던 것 같아. 다음 질문도 진짜 많이 들어왔던 건데 동거와 결혼의 차이점 되게 많았어.
아, 이거는 진짜, 이거는 우리 회사 사람들도 저한테 그런 말 많이 해요.
동거하고 결혼은 어떠냐?
근데 정말 심플하지만 정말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런 답변을 원하신 게 아닐 텐데. <laughs> 그러니까.
진짜 차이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게 더 장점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이제 차이가 없는 만큼 좀 더 안전하게 결혼할 수 있다. 약간 그 보험 같은 느낌?
연애랑 동거는 엄청 크게 다른데 동거랑 결혼은 별 차이가 없어.
네, 다른데. 아, 맞아, 맞아.
나는 이제 딱 한 가지 차이를 느낀 게 뭐냐면은 법적으로 달라지고 이런 거는 너무 당연한 거고 아무래도 사람들의 시선이 다른 것 같아. 어쩔 수 없는 거긴 한데 결혼을 했다고 해야만 뭔가 인정을 받잖아. 우리가 막 동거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도 저러다 헤어지면 어쩌려고 그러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었거든?
아, 겁나 많이 듣죠.
근데 결혼을 한 사람들한테는 그러다 이혼하면 어쩌려고 이런 말 안 하잖아. 근데 솔직히 막말로 결혼을 해도 <laughs> 이혼할 수 있는 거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러네. <laughs> 맞아.
이혼 통계도 그렇고 결혼해도 이혼할 수 있는 건 똑같은데 서류 한 장 떴다고 쟤네는 이제 결혼했으니까 안 헤어지겠다 이렇게 시선이 바뀌는 게 좀 신기한 것 같아.
이게 바뀌어야 돼.
그게 그러니까 그게 차이가 큰가?
이 사회적 통념이 바뀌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똑같잖아. 동거를 할 때는 얘는 언제든지 헤어질 수 있는 애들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있고 아무래도 결혼을 하면은 안 헤어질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 게 있어.
아, 결혼해도 이혼 많이 해요.
<laughs> 맞아. 그래서 그런 차이 말고는 진짜 너 말대로 너무 똑같은 것 같아. 근데 약간 동거하고 결혼하면 또 느낌이 다르다는 사람도 있긴 있더라.
그래?
근데 우리는 모르겠다.
우리는 모르겠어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생활비랑 돈 관리 엄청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저희는 동거를 했을 때도 그렇고 결혼을 한 지금도 관리는 쭉 제가 하고 있고 이렇게 막 오픈을 하느냐 이런 거를 궁금해 하시더라고.
아, 다 오픈되죠?
근데 저희는 자연스럽게 그냥 처음부터 오픈을 했고 <laughs> 동거 처음 시작했을 때도 동거하는 것 자체가 집이 합쳐지는 건데 그러면 주거비, 생활비, 뭐 공과금 이런 돈 문제가 엮일 수밖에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오픈했던 것 같고 또 그때는 이제 내가 살던 집에 너가 들어온 거잖아.
저는 용돈 받고 삽니다, 지금.
관리비 같은 거를 제가 어차피 내고 있었으니까 자연스럽게 제가 관리하는 쪽으로 된 거고 뭐 제가 더 경제관념이 더 좋아서 이렇게 된 건 아니고.
아니야, 너가 굉장히 더 좋은 것 같아.
아 그래?
나는 안 돼.
저희는 그리고 또 애초에 성인이 되고 나서 부모님한테 딱히 도움을 받은 게 없잖아. 둘 다 그냥 자립적으로 시작을 한 상태여서 이게 또 동거하고 결혼하고 하면은 좀 복잡해지는 문제가 누구 쪽에서 얼마 해오니 누구 쪽에서 뭐 얼마 해오니 막 그런 게 있잖아.
아, 맞아.
근데 저희는 그런 게 아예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쿨하게 다 오픈을 하고 같이 모으기 시작을 했지. 모든 거를. 결혼 자금도 그렇고.
다 오픈.
그리고 지금도 관리는 제가 하고 있고.
아니, 난 여기서 억울한 거 한번 얘기해도 돼? 나는 월급 받아도 문자가, 원래 문자가 오거든요?
문자 안 가게 해놨어.
찬이가 <laughs> 문자를 막아놔가지고 내가 얼마 받는지도 몰라요, 지금.
아니 근데 나는 용돈도 되게 많이 주는 편이야.
맞아.
솔직히.
저는 그렇다고 해서 용돈을 적게 주는 건 아니에요.
아, 난 진짜 많이 줘.
넉넉하게 줘요, 넉넉하게. 우리 회사 분들도 다 내가 용돈 얼마 받냐 막 얘기 까면은 제가 제일 많아요.
맞아. 저희 유튜브 수입 들어오는 것도 그냥 그 혁이 월급 통장에다가 다 합쳐가지고 분배할 곳에 분배하고 저축할 거 저축하고 혁이 용돈 혁이 개인 카드에 넣어주고 제 용돈 제 카드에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쓰고 있어요, 지금은.
아,
연말정산 이런 것까지 딥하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그거를 철저하게 하고 싶으면은 플랜을 짜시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저희도 짜면서 해요, 그거를.
저희도 그냥 몰랐잖아.
아, 저희도 이제 연말정산을 그렇게 신경 안 썼는데, 이제는 이번에 해보니까, 아, 이거 해야겠구나.
맞아. 이번에 해보니까. 그래가지고 올해 1월부터는 이제 제 신용카드, 뭐 혁이 신용카드, 체크카드, 현금영수증 이런 거 다 좀 적절히 분배를 해가지고 쓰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막 요새 그것도 쓰잖아.
<laughs> 가계부도 쓰고 있어요.
가계부.
제가 지금 3개월, 나 3달이나 썼어 벌써.
근데 가계부를 쓰니까 확실히 지출이 좀 체계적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맞아. 그 통계를 보면은 저축 50% 정도고 이제 10%가 주거 비용 뭐 이렇게 그게 딱 한눈에 보이거든요.
아니야.
아, 이번에는 좀 많이 썼다 하면은 다음 달에 좀 줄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자녀 계획.
아, 이거 참.
이거는 정말 궁금하실 것 같아. 자녀 계획에 대한 거를 제가 인스타에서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이거는 내가 너무 방어적인 걸 수도 있긴 한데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의 자녀 계획이 있든 간에 없든 간에 그 생각을 막 오피셜리하게 밝히고 싶진 않아요. 사실 솔직히 우리가 계획적인 타입은 아니잖아, 둘 다.
맞아.
<laughs> 그치.
무계획이에요.
결혼도 뭐 플랜을 가지고 우리가 2022년 11월에 꼭 하자 해서 한 게 아니고 어떻게 흘러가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고, 이세 계획이나 다른 미래 계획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딱 못을 박아놔 버리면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기다릴 수밖에 없게 되잖아.
맞아.
특히 아이 문제에 대한 부분은 좀 너무 많은 추측이다.
아, 그러니까 이제 이런 찌라시들이 막 올라와요.
그치. 그러니까 좀 주제가 민감해. 민감한 주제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다른 사례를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아이를 가질 계획입니다 했는데 소식이 없어.
애가 안 나와.
그러면은 얘네 왜 누가 불임인가 봐.
몸이 안 좋은가?
아니면 뭐 부부 사이가 안 좋은가 봐. 막 이런 그런 추측이 나올 수도 있고, 그 반대의 경우도 비슷하거든요, 사실. 그렇지 않아도 저희가 좀 계획적이지 못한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완전히 확실해지기 전에는 미리 뭔가 말씀드리기가 좀 두려운 것 같아요.
이제 자연스럽게 계획이 생기거나 좀 그런 커다란 사건이 생기면은 당연히 이제 바로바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네. 반려동물도 비슷해요. 저는 이제 유튜브를 보면은 강아지를 좋아하거든요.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런 거 보면 막 키우고 싶잖아요. 막. 근데 아, 이게 진짜 평생 동안 안고 가야 되는데 당장은 우리가 힘들다.
그치.
둘이서는.
그쵸. 이게 책임감의 문제잖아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단순히 이쁘고 귀엽다는 이유만으로 내가 걔를 데려왔으면은 진짜 나는 정말 내 목숨을 바칠 만큼 케어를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그냥 자식 같은 거지.
그치.
자식이랑 똑같죠.
근데 그럴 자신이 없어, 사실. 솔직히. 그냥 우리 몸뚱이 건사하기도 <laughs> 힘들어.
진짜 지금 현재는
상대방의 가족들과의 관계.
이거는 저도 이번 설날에 처음 내려갔거든요.
<laughs> 정식으로 거의,
정식으로 처음 봤죠. 아직은 좀 다 어색해가지고 쫄리다 해야 되나?
맞아. 그치, 긴장되지.
좀 약간 긴장되고 연애할 때보다 결혼하고 이제 딱 내려가니까 다 말도 이제 편하게 해주시고.
잘 보여야 되니까. 나는 뭐 이제 다 아시겠지만 워낙 많이 만나 뵙고 엄청 편하게 지냈었어가지고 우리네 가족들이랑은 오히려 재밌고 사이는 다 좋다.
근데 이번에는 이게 시간이 어쩌다 보니까 찬이 쪽부터 먼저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쪽.
저희 둘 다 가족 분위기가 프리한 편이에요. 명절 같은 경우도 너네 시간 되면 오고 바쁘면 말아라 이런 식이어서 저희 시간에 오히려 맞추는 편이죠. 이것도 좀 예민하대 요즘에.
아, 그래?
그러니까 옛날 시기면은 무조건 당일에는 시가 갔다가 다음날에 처가 갔다가 하는데 공평하게 하자 해서 뭐 설날 때는 시가 먼저 갔다가 추석 때는 처가 먼저 갔다가 이렇게 정해놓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저희는 정해놓진 않았고 오히려 저희가 가고 싶어도 못 갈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네, 그런 경우가 있어요. 때에 따라 뭐 못 가면 못 가는 거고.
맞아. 감사하게도 이제 양가에서 다 이런 거 이해해 주셔가지고
아, 경조사 같은 것도 딱 정했지.
이제 부모님들 생신 그리고 명절, 결혼기념일 이런 거 말고 <laughs> 같이 챙겨드리는 걸로 하고 뭐 어버이날에 꽃이나 조금 보내고 화가 나거나 싸웠을 때는 어떻게 하시나요?
딱 생신이랑 그쵸, 맞아.
이런 질문도.
좀 약간 너무 다 무난무난해가지고 답변이 우리가 말해줄 수 있는 게 뭔가 좀 우리가 드라마틱하지가 않아.
뭐가? 아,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 우리는. 이 얘기도 진짜 한 2000번 정도 한 것 같은데 안 싸워요 진짜. 연애 때나 같이 살 때나 크게 싸우거나 한 적이 아예 없고 상대방을 극대노하게 한 적도 <laughs> 없어서 그래서 오히려 궁금했거든.
네.
다들 뭐 때문에 그렇게 싸우나.
뭐 때문에 그렇게 싸워요?
그러니까 이게 주변에 얘기를 들어보면 이성 문제, 연락 문제로 싸우는 게 1순위고 그 다음이 뭐 게임, 술 문제, 친구를 너무 많이 만난다.
자, 여기서 이성 문제.
없어.
제가 아는 여자가 아예 없어요. 그냥 제로요.
혈연 말고 없어.
맞아, 혈연 말고 없어, 진짜. 찬이는 물론 뭐 있긴 한데 문제가 된 적이 없어요.
문제가 된 적 한 번도 없지, 나. 응.
뭐 연락 문제, 같이 살아서 의미가 없어요.
아예 없어. 그러니까 이게 저희 브이로그를 한 3년 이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야. 그러니까 이런 문제 자체가 없어요, 그냥. 당연히 뭐 물론 <laughs> 서로 사소하게 안 맞는 부분이나 서운했던 그런 점은 당연히 있겠죠. 약간 이거를 풀어가는 과정에서는 혁이가 좀 많이 맞춰주는 게 있기는 한 것 같아. 저는 좀 약간 장난기도 엄청 많고 액션도 크고 그런 면이 있어가지고 혁이가 좀 피곤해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하지 말라고 해도 막 계속 장난을 건다던가.
근데 혁이는 그거를 바로 이렇게 대받아치거나 짜증을 내지 않고 혼자 생각을 한대요. 바로 아, 하지 말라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필터를 한번 걸쳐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
그치.
얘가 왜 그러지?
<laughs>
그만하는데 왜 계속 그러지? 하면서 아, 다 날 좋아해서 그런 거구나.
그치.
그러면은 참아져요.
화가 안 나지는 거야. 제가 좀 이런 거를 보고 약간 좀 배웠지. 최근에 한번 <laughs> 둘이 좀 꽁했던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약간 급발진을 한 거예요.
맞아, 맞아.
저도 모르게 막 그거를 팍팍 티를 냈어. 근데 옛날 같았으면 거기에서 나는 그냥 바로 지르거든?
뭘 질러? 어떻게 질렀어?
아, 그냥 꺼져. <laughs> 아, 때려쳐.
<laughs>
이렇게 했을 건데 그거를 이렇게 순간 이렇게 튀어나오다가도 한 번 눌렀어. 나도 혁이처럼 한번 해보자. 좀 이렇게 생각을 한 다음에 정리를 해서 말을 하죠. 제 성격상 말을 안 하는 건 못하겠어요. <laughs> 말은 해야 돼.
맞아. 할 말 해야지.
응, 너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좀 기분이 이렇게 이렇게 했고 좀 좋지 않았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혁이도 그걸 듣고 아, 근데 그거는 그게 아니라 이런 거야. 오해가 있으면 풀거나 그랬으면 내가 다음엔 안 그럴게. 이렇게 하거나 대화로 푸는 거죠. 싸우는 게 아니라. 그래서 진짜 싸움까지 간 적이 한 번도 없잖아.
싸우지 마세요. 왜 싸워? 그러려니 하면 되지.
맞아. 이 마인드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아, 그럴 수 있지. 그래, 그러려니 하자. 그리고 이제 싸움까지는 아닌데 생활 습관이나 사소한 부분이 안 맞는 부분이 있는가, 이런 거를 어떻게 조율하는가, 이런 질문.
저희는 결혼하기 전에 동거를 했잖아요. 그 과정에서 다 이미 조율이 됐어요.
그치.
결혼하기 전에.
아, 이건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고쳐줬으면 좋겠다. 넌 이거 하는 대신 난 이거 할게. 약간 이게 give and take 있잖아.
그렇지. 그치.
그렇게 해서 안정화된 상태고,
막 그렇게 심각하게 안 맞는 부분도 없었어, 딱히.
유일하게 그냥 치우는 습관?
근데 이것도 내가 많이 고쳐 나가고 있는 게 보이지 않아?
고쳐 나가고 있어요, 찬이도.
그게 중요한 거지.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한 거지. 너는 뭔가 딴 걸 하고 있을 때 내 말을 못 듣잖아.
아, 맞아. 나는
이걸로 초기 때 제가 아예 이해가 안 갔어요.
뭐 집중하고 있으면 누가 말을 해도 진짜 안 들리거든요?
근데 어떻게 안 들릴 수가 있지? 이러면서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아, 진짜 안 들려. 이거는 절대 못 고쳐.
근데 그러니까 이거를 못 고친다는 걸 알아. 근데 이 태도가 중요한 거야. 아, 나 못 고쳐. 네가 이해해. 이게 아니라 아, 진짜? 아, 나도 알고는 있는데 이게 노력을 해도 안 고쳐져. 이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거 웃긴 게 <laughs> 우리 엄마도 <laughs> 뭐 하고 있으면 옆에서 말해도 못 들어. 찬이가 봤잖아, 그거를. 아, 이게 유전이에요, 유전.
유전이야, 유전. 아, 진짜 못 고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애초에 1부터 100까지 모든 게 다 완벽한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해. 만약에 상대방이 잘 때 코를 골아. 그래서 내가 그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 사람이랑 헤어지고 코를 안 고는 사람을 찾아서 사귀었어. 근데 그 사람 도벽이 있어. <laughs> 그럼 어떡할 거야? 완벽한 사람은 없다니까. 어느 정도는 그냥 좀 타협을 하고 이렇게 무던하게 그렇게 해야 사라지는 거고, <coughs> 중요한 건 태도다.
동거나 결혼 전에 꼭 체크해야 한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정답이 정해져 있어. 동거할 때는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돈, 그리고 내 몸, 뭐 마음가짐, 그냥 돈과 몸만 있어서 그냥 서로 만나면 되는 거고.
그 마음가짐. 그치, 그 의지가 맞으면 되는 거지.
결혼하기 전에 체크해야 될 게 가장 중요한 거, 돈 관련된 빚.
아, 숨겨진 빚이 있느냐.
서로에 대한 빚이 있냐.
그러지.
그리고 가정 분위기, 가족 분위기, 가족 행사, 가족 모임이 있는지.
가족 분위기. 뭐, 재산은 몇 번 있느냐.
그런 거 있잖아.
<laughs>
근데 결국에 제일 중요한 건 돈인 것 같아. 돈?
돈이야?
돈이지.
그리고 되게 사소한 것 같은데 모르면 안 되는 게 있잖아. 종교라든지 정치관 이런 거.
아, 종교도 있네. 민감한 거.
그치, 그치. 무조건 똑같은 사람끼리 결혼을 해야 된다는 건 아닌데 알고 결혼을 하는 거랑 모르고 결혼을 하는 거랑 다르니까.
아,
예를 들어서 아무것도 모른 채로 결혼을 했는데 아기가 태어났는데 남편이 아나키야. <laughs> 어떡할 거야?
나는 막 불교인데 애기 이름 막 주님의 이름 막 이런 거 해야 되고.
이런 주변 상황 곁가지들도 체크를 좀 많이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리고 친구도 좀 봐야 돼.
아, 주변 친구들.
네, 주변 친구도 한번,
맞아, 맞아. 보고 결혼하는 거 나쁘지 않아.
이게 친구 만나는 것도 좀 약간 자기랑 같은 성향의 애들끼리 만나는 그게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친구들 뭐 만나기로 했다.
가서, 인사하고.
소개시켜줘 하면서 뭐 인사하면서 보는 거죠. 아, 이 친구분이 이렇구나.
그런 거 있고. 집안일 분배나 동거할 때 규칙 같은 거를 정해놓고 동거를 했는지 이런 것도 질문이 있었어요. 저희는 구체적으로 딱딱 정해놓고 그러진 않았고 알아서 잘하자. <laughs>
저희가 유일하게 딱 정한 거는 요리하고 설거지하는 거 말 외에는 없어요.
맞아.
집안일 보면 딱 그것만 정했고 나머지는 다 시간 되는 사람이
요리는 제가 워낙 좋아하고 좀 자부심도 있고 그래서 그냥 제가 처음부터 먼저 선점을 했고, 옛날에는 제가 일을 나가고 혁이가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서 거의 혁이가 요리 빼고는 많은 걸 다 했고, 지금은 또 반대로 제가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자연스럽게 제가 더 많이 하고 그런 거에 대한 불만 뭐 이런 건 없고, 나는 오히려 좀 정해놓는 게 더 별로인 것 같아.
반대가 됐고.
그냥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서로 기분 안 나쁘게 잘 하면 되지.
눈치껏 해야지, 눈치껏.
맞아. 눈치껏. 이게 그러니까 약속이 아닐 때는 이 사람이 좀 못했어. 그거를 좀 마음으로 이해할 수 있잖아. 아, 뭐 이번에 바빴으니까 그럴 수 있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게 약속이 되는 순간 이 사람이 바빴든 야근을 했든 어쨌든 네가 할 일인데 왜 너 안 했어? 이렇게 딱 그치, 자로 재듯이 잘잘못의 문제가 될 수 있단 말이야.
아, 그러면은 빡치지.
그래서 나는 오히려 규칙을 정해놓는 게 별로인 것 같아. 상황이라는 게 있으니까. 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개인 시간이 필요할 때 어떡하나요? 라는 질문도 많았어.
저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찬이가 주기적으로 밖에 나가요.
<laughs>
개인 시간? 생각 안 하고 있다가 오빠 나 뭐 광주 내려갔다 올게. 이러면은 이제 저는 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거죠.
근데 평상시에 제 개인 시간이 필요해?
그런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바빠요, 요새.
<laughs> 인정.
<laughs>
근데 내가 이걸 생각을 해봤거든? 되게 극단적인 답변인데 개인 시간이 정말 너무너무너무 중요해요 하는 사람은 동거나 결혼하면 안 돼.
근데 난 이 개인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는 게 진짜 그냥 막 그냥 혼자만의 시간?
그냥 혼자만의 시간. 옆에 아무도 없었으면 좋겠네.
난 그런 시간이 없는데.
그래, 나도 그게 없어. 왜냐면 그냥 저희 둘 다 서로 너무 편하고 부딪히는 부분이 아예 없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개인 시간이 필요한 이유가 나 혼자 있을 때 하고 싶은 행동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응,
예를 들면 눈치 보지 않고 게임을 하루 종일 막 10시간 동안 하고 싶다. 근데 옆에 누가 있으면 잔소리를 하겠지? 그래서 개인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맥락이잖아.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아. <laughs> 얘가 뭐 하루 종일 게임을 하든 뭐 같이 있다가 갑자기 누워있으러 가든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터치를 안 하기 때문에 개인 시간에 대한 평상시에 갈증이 별로 없고, 이렇게 묻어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말로 개인 시간이 주기적으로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
응. 어,
그런 분들은 결혼을 하면 안 돼요. 마치 그런 거야. 떡볶이를 맨날 맨날 먹고 싶은데 살이 찌기 싫으면 어떡해요? 같은 질문이야. 어쩔 수 없어. 살이 찌기 싫으면 떡볶이를 안 먹어야 돼. 개인 시간이 정말 중요하면 결혼하면 안 돼.
너무 비약적이지 않아, 그거?
아니야, 이거는 정말 어쩔 수가 없어. 왜냐면은 결혼을 하는 것 자체가 나의 공간과 나의 집과 나의 이제 미래의 그 늙어가는 시간을 같이 공유하기로 약속을 하는 거잖아. 그거랑 어떻게 개인 시간이 병행이 될 수가 있겠어?
아, 그 찬이는 불가능하다?
어, 불가능하다고 봐.
아니, 개인 시간이 필요할 때 어떡하냐면은 지역이 같으면 안 돼.
아,
찬이 광주니까 광주에 내려가는 시간이 있을 거야, 산세.
한 이틀은 비워주잖아.
어, 한 이틀 동안 나는 자유임.
이런 시간이 자연스럽게 생기긴 하잖아. 그걸 어떻게 매번 맞춰? 개인 시간이 많이 중요하시면은 동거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laughs> 난 일관적이야. 난 이거에 대해서는 정말 명백해.
맞아. 개인 시간이 필요하면 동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쭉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결혼 전에 동거를 먼저 하는 것을 추천하느냐 비추천하느냐.
당연히 추천하지. 해야 돼. 이거는 이제 바뀌어야 돼, 바뀌어야 돼.
<laughs> 필수야?
어. 근데 이제 또 동거를 하면은 헤어졌어. 그럼 다음 사람 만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그거 뭐 깔 거야? 말 거야?
그러니까 이게 골치 아파. 질문이 지금 결혼 전 동거잖아. 나는 결혼 전 동거면 무조건 진짜 추천. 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결혼에 대해 전혀 생각도 없고 아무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연애의 일부로서 동거를 하면은 헤어졌을 때 좀 골치가 아플 수는 있다. 그런 부분은 좀 고려를 해야 된다. 숨겨도 문제고 말해도 문제잖아. 오빠 말대로. 근데 그런 게 아니고 결혼 전 동거잖아. 어차피 결혼을 할 사이면은 도장 찍기 전에 살아보면은 그거는 밑져야 본전이지.
응.
이혼보단 파혼이 낫잖아.
이래야 돼. 약간 제도가 약간 혼인식 전에 약간 의무적으로 한 3개월 정도는 같이 살게 해야 돼.
아, 혼인신고 하기 전에. <laughs> 아, 그러면 진짜 내가 볼 때 이혼율 반으로 준다.
진짜 약간 한 3개월. 아니면은 만나지 마세요.
괜찮은데? 안 살아보고도 도장 찍었을 사이면은 그 전에 살아보면은 그냥 한 번의 기회가 더 있는 거잖아. <laughs> 그리고 뭐 그런 걸 떠나서도 나는 다 재밌고 좋았어.
맞아.
그렇지 않나요?
이런 분위기도 좀 약간 좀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 비해서. 저는 막 숨기고 그러진 않았거든요, 동거할 때.
나도.
그런 거 가지고 뭐 대놓고 욕한 사람은 없고.
맞아. 나도 옛날에 이제 카페 알바할 때 알바하는 친구들이랑 이제 스몰 토크 하다 보면 막 그런 얘기 나오잖아. 아, 나 남자친구랑 같이 살고 있어 이러면은 아무렇지도 않아. 오히려 그리고 막 하고 싶어하는 애들이 되게 많아.
환상도 있을 수 있어.
환상도 있을 수 있고.
환상을 깨줘야 되는데.
<laughs> 추가적으로 그것도 있었어. 연애만 하는 거랑 동거를 하면은 확실히 좀 느낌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너무 편해져서 설레임이 없어지면 어떡하냐 이런 게 걱정이 된대.
아, 설렘이 없어진다?
근데 나는 꼭 가슴이 막 두근두근 뛰면서 설레야만 사랑인가? 그런 생각이 들어.
설레임이 사라질까봐 무섭다고? 아, 난 자의로 그게 없어지는 대신 더 많은 걸 얻을 수 있다 생각해.
그렇지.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이거야. 야, 이 사람 말 잘하네.
그치? 그러니까 이게 없어지면서 더 많은 걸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또 다른 재미를 얻을 수 있고, 또 다른 편안함을 얻을 수 있고, 안정감을 얻을 수 있고, 뭐 그런 거지. 꼭 뭔가 이렇게 한 가지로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니까.
약간 그거지. 모든 걸 다 얻을 수 없어요.
맞아. 맞아, 맞아.
사람이라는 게.
이게 좀 취사 선택을 해야지.
누가 보면 나 인생 겁나 많이 산 것 같다.
<laughs> 인생 4회차?
나도, 나 인생 4일차 같아.
마지막 질문. 다시 태어나도 이 사람과 결혼할 건가요? 라는 질문을 받았어.
네. 니요?
<laughs>
<laughs> 약간의 긴장감을 주기 위해서 노코멘트로 하겠습니다. 당신도 노코멘트?
이게 되게 오랜만에 진짜 한 3년 만에 좀 더 성숙한 Q&A가 되었다.
와, 3년 만에?
뭐 우리의 답변이 막 절대적인 건 아니고.
맞아. 그냥 저희가 느꼈던 것들만 말씀드린 거고, 이게 정답은 아니니까.
맞아. 또 이렇게 자기 자신의 정답을 찾아가면서 좀 잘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laughs> 뭐 앞으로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틈틈이 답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 많이 댓글 달아주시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